십일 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에 도전하는 남자 축구 대표팀의 월드컵 마지막 관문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최종 예선 조편성. A조 피파 랭킹 이십 위 이란, 피파 랭킹 삼십오 위 카타르, 피파 랭킹 육십이 위 우즈베키스탄, 피파 랭킹 육십구 위 아랍에미리트, 피파 랭킹 백일 위 키르기스스탄, 피파 랭킹 백십 위 북한. B조 피파 랭킹 이십이 위 대한민국, 피파 랭킹 오십오 위 이라크, 피파 랭킹 육십팔 위 요르단, 피파 랭킹 칠십육 위 오만, 피파 랭킹 구십오 위 팔레스타인, 피파 랭킹 백삼십칠 위 쿠웨이트. C조 피파 랭킹 십칠 위 일본, 피파 랭킹 이십삼 위 호주, 피파 랭킹 오십육 위 사우디아라비아, 피파 랭킹 팔십일 위 바레인, 피파 랭킹 팔십팔 위 중국, 피파 랭킹 백삼십사 위 인도네시아. 이렇게 삼 차 최종 예선 조편성이 되면서 본선행 티켓은 여섯 장이며 각 조 일, 이 위만이 북중미 월드컵 본선으로 향한다고 전해지며 현재 대한민국은 가장 무난한 조로 평가되고 있습니다.